오늘도 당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나에게는 오늘 하루를 가장 이상적으로 끌어당길 힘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오늘 하루를 가장 즐겁고 행복하게 보낼 자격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이 시각화를 10분간 따라해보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가장 이상적인 삶을 사는 여러분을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시각화를 할 때는 내가 정말 하루를 살아보는 것처럼 상상력을 100% 발휘한다고 결심해 주시고 내가 할 수 있다고 한치의 의심 없이 나의 신념에 넣으셔야 합니다.
Because if we have a belief it's hard, then it's going to be hard, you know? And so it has everything to do with our mind and what we believe. Manifest.
So if we believe we are deserving of great love, then we will manifest.
That's all. Yeah, we will totally.
If we believe we're going to be poor, we're going to stay poor. If we believe we don't deserve something, then it's not going to come to us.
Absolutely. Mm-hmm. Yeah.
이 영상 속의 론다 번은 우리의 마음의 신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원하는 것을 상상하려고 할 때 종종 허황된 생각을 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의 생각과 신념은 과거의 기억들이 잠재의식에 프로그래밍 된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생각을 잠재의식에 프로그래밍 한다면 우리는 분명 과거의 한계를 뛰어넘어 원하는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성공 비밀을 씹어먹을 준비가 되셨나요? 이렇게 동기부여 모닝콜 필사에 참여하시는 여러분은 이미 성공한 사람이나 다름없습니다. 한글 5번, 영어 5번입니다. 시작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믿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지금 바로 행동할 것입니다.
I believe in myself and will act immediately to achieve my goal.
나는 내 자신을 믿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지금 바로 행동할 것입니다.
I believe in myself and will act immediately to achieve my goal.
실패가 두려우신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할 수 있다고 믿으세요. 성공의 열쇠 웰싱킹과 세계 최고의 성공 비밀을 당신의 것으로 만드세요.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긍정확언을 100일만 따라하셔도 부에 대한 생각의 뿌리가 송두리째 바뀌게 되실 것입니다. 따라하실 때마다 문장대로 되겠다고 믿고 문장대로 되는 상상, 즉 시각화를 함께 하면서 그 풍족한 감정을 온몸으로 온전히 느껴보세요. 어느새 삶의 모든 면에서 부와 풍요가 흘러넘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두 번씩 반복하며 따라해 주세요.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나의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나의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나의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고 여유롭다.
나는 부유하고 자유롭고 특별하다.
나는 부유하고 자유롭고 특별하다.
나는 부유하고 자유롭고 특별하다.
나는 부유하고 자유롭고 특별하다.
나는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나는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내가 지출하는 모든 돈들도 더 큰 부와 풍요를 가지고 내게 다시 돌아온다.
내가 지출하는 모든 돈들도 더 큰 부와 풍요를 가지고 내게 다시 돌아온다.
돈을 버는 것은 쉽다.
돈을 버는 것은 쉽다.
돈을 버는 것은 쉽다.
돈을 버는 것은 쉽다.
돈을 버는 것은 즐겁다.
돈을 버는 것은 즐겁다.
돈을 버는 것은 즐겁다.
돈을 버는 것은 즐겁다.
나는 돈과 부자를 축복합니다.
나는 돈과 부자를 축복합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수입이 점점 늘어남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수입이 점점 늘어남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돈도 있고 시간도 있는 시간 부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돈도 있고 시간도 있는 시간 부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모두 건강한 건강 부자입니다.
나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모두 건강한 건강 부자입니다.
오늘 외친 이 확언 그대로의 삶을 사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자의 마인드를 이미 장착하셨습니다. 부의 생각 파워가 내 잠재의식 속에서 완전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적어도 3일에 한 번씩은 이 확언을 반복해서 외쳐보세요. 켈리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